아이스티 한 잔이요. 감사합니다. 대원 잘 마실게요.
많은 이벤트들을 준비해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키움 히어로즈의 시원한 승리를 응원합니다. 키움 화이팅!
화이팅! 대원 잘 마실게요.
대원 잘 마실게요.
처음 해보신
거의 그렇습니다.
일자 시선을 자꾸
이렇게
들고 분리를 먼저 하고
이렇게 다리를 빼고 들고 분리를 하고
빼고 들고 분리를 하고. 네, 맞아요. 눈 앞에서
눈 앞에서요.
들고
준비하고 눈 앞에서!
네,
Yes! 거리가 여기 실제 거리인가요?
실제 정확하게
저기까지 한번 던져볼까요? 감사합니다.
잘 던지셨나요?
네, 아, 잘 던지시는데 앞에서 하신다니까. 아, 마운드에서 하셔도 잘 던지실 것 같긴 해요.
응.
좀 멀리 던지셔가지고 쉽지 않은데.
음.
투수 거리에서도 연습해보셨는데 너무 멀리 잘 던지셔가지고 이따 기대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멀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여기 막상 서보니까 그래서 연습하기 전보다 더 긴장이 되는 듯한 <laughs> 느낌이에요.
대원과 키움 히어로즈의 파트너데이를 맞이해서 임직원과 협력사들 모두에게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대원과 키움 히어로즈 관계자분들에게 먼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람을 생각하는 공간을 만드는 대원 칸타빌처럼 팬들의 가슴을 뜨겁게 울리는 멋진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꼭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대원 키움 히어로즈 화이팅!
화이팅!
선물 드립니다. 대원과 함께하는 선수를 맞춰라. 실내 세 번째 문제 보여주세요. 자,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1번 주승우, 동그리, 턱돌이, 정현우. 자, 하영민 선수 유니폼 흔드시는 분 몇 번? 2번 동그리 정답! 정답. 이분께는 올리브영 상품권 선물로 드립니다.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주성환, 임병욱, 이주영, 박주호. 그 힌트를 드리면 이 선수의 등번호는 6번입니다. 여기 2번 임병욱 정답! 임병욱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문제 맞추신 분께 키움히어로즈 모자 드리고요. 마지막 문제 보여주세요. 자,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자, 몇 번? 몇 번? 2번 아닙니다. 다른 분! 몇 번? 몇 번? 몇 번? 3번 아닙니다. 다른 분! 몇 번? 몇 번? 몇 번? 1번 아닙니다. 다른 분! 어디로? 몇 번? 4번 정답! 그렇습니다. 양진우 선수가 되겠습니다. 정답 맞춰주신 분께 키움 히어로즈 유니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원과 함께하는 퀴즈 퀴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역시 대원의 아파트 브랜드는 무엇일까요? 자, 테이블석 1번 정답! 그렇죠. 칸타빌이죠. 최초로 분양 아파트를 시행, 시공한 나라는 어디일까요? 아시는 분 손을 흔들어주세요. 서울 유니폼 입고 계십니다. 몇 번? 1번! 베트남 1번! 정답! 히어로즈 1번형 모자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고요. 대원의 설립 연도는 언제일까요? 4번! 정답! 키움 히어로즈 유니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